안녕하십니까. 아싸 주말농장입니다. 오늘은 아싸 주말농장에서 깻잎하고 파 그리고 오이, 호박 자라는 모습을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싸 주말농장에서 오늘 벌써 함에 8월도 하반기에 접어드니까 찬바람이 불면서 밭이 시원해졌습니다. 그 갖은 긴 장마에 비바람에 이겨내고 견뎌낸 깻잎입니다. 유기농으로 재배를 하니까 메뚜기도 반틈 먹고 저도 반틈 먹고 이렇게 잘 자라주었습니다. 참 고맙습니다. 네, 제 지금 깻잎에 메뚜기가 앉았습니다. 메뚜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메뚜기 이렇게 메뚜기가 자라고. 네, 벌써 오늘은 벌써 가을 바람이 붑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네, 네, 오이가 좀 많이 달려가지고 그냥 두었더니 오이가 노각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당귀입니다. 당귀가 향이 좋아서 비료 농약을 일체 안하고, 여기 지금 이렇게 여기 지금 흰 가루는 지금 이게 흰 가루가 계란 껍데기를, 달걀 껍데기를 말려서 갈아서 이렇게 뿌려주면은 칼슘이 많아 가지고 굉장히 뿌리가 튼튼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귀가 튼튼하게 잘 자랐습니다. 네, 정말 댕기고 좋습니다.
여기에 저수지가 있어서 원래는 가뭄도 안 타고 물 걱정을 없이 농사를 지었습니다. 지금 오이가 조금 많아서 조금 오이를 그냥 두었더니 오이가 자연스럽게 노각이 되었습니다. 노각. 네. 정말 잘 자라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안 보는 사이 오이가 <laughs> 이렇게 노각이 되어 버렸네요. 예, 좋습니다. 아, 잘 자랐습니다. 이것도 그냥 오이를 두면은 노각이 되겠습니다. 정말 경치 좋습니다. 예. 저는 제가 제 손으로 오이를 심어서 이렇게 오이가 달릴 줄은 처음에는 좀 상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야, 이게 농부의 마음인가 싶을 정도로 참 대단합니다. 아, 역시 곡식은 농부의 발자국 소리 듣고 큰다는 말이 아직도 이렇게 오이가, 새끼 오이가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아, 초보 농구는 이렇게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산세 좋고 지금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가 약 한 400평 가까이 되는데 원래는 한 50평, 60평 정도만 현재 짓고 있습니다. 내년에 본격적으로 한 200평이나 더 할 생각입니다. 여기서 낚시도 하면서 자연스러운 저수지에서 텃밭도 가꾸면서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원래는 긴 장마로 깻잎 들깨가 다 죽었다는데 저희들 들깨는 아직까지 이렇게 생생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많습니다. 원래 아마 들깨 기름도 조금 짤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저수지에 물결이 가을, 초가을 태가 조금 납니다. 호박이 이렇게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호박하고 들깨하고 제가 심었는데 이렇게 호박잎을 따서 조금 먹고 했는데 호박이 어딘가 달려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보물찾기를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원래 처음으로 호박을 발견했습니다. 야, 엄청납니다. 야, 네, 호박을 처음으로 발견했습니다. 와, 호박을 처음으로 한번 따보겠습니다. 어우, 잘한 따입니다. 네, 호박이 이렇게 잘 자라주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호박잎도 조금 따서, 호박잎을 조금 따서 들깻잎, 깻잎하고 같이 쪄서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정말로 시청자, 저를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께 이 깻잎을 좀 나눠드리고 싶은데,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내년에는, 이거는 쪽파인데, 비가 긴 장마로 있다가 비가 그치니까 오늘 또 날씨가 35도가량 올라가니까 끝이 이렇게 마르고 있습니다. 네, 이 대파 모종은 동네 어른들께서 주신 건데, 모종을 제가 전에 영상에서 왕소금을 뿌리면은 대파가 병충해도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맞습니다. 이렇게 아주 싱싱하게 잘 자랐습니다. 아주 뭐 전문적으로 키운 사람처럼 대파가 아주 싱싱합니다. 대가. 아, 정말 좋습니다. 제가 지금 대파를 지금 수확을 하겠습니다. 네.
네, 아싸 주말농장에서 오늘 수확한 요거는 오이가 노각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호박을 오늘 첫 수확했습니다. 요거는 쪽파하고, 요거는 대파하고, 야, 제가 키운 이렇게 농작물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싸 주말농장에서 깻잎하고 제가 지금까지 키운 농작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